아, 또 그래서 김지석 구단을 꼽, 꼽은 걸 수도 있겠군요.
그런지는 모르겠지만.
네.
<laughs> 아, 여기가, 여기가 손을 빼게 되면은 이때 맛이 아주 나빠요. 있잖아요.
네.
그럼 젖히는 게 성립합니다.
끊게 되면 어디 두는 거죠?
이쪽으로 끊어요.
아, 저길로 끊게 되는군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집안에 수가 나요. A와 B죠. 이 수를 볼 수 있을까요? 여기도 큰 자리긴 하지만 여기 단수 치면은 곤란해요. 어?
어우, 단수 쳐갑니다.
봤나요, 이 수를? 여기 둡니까?
이제 젖혀 가야죠?
어?
먼저 끊었습니다. 이런 건 보통 먼저 젖혀가지 않나요?
보통 그렇죠. 왜냐면 이건 상대방이 다 아니까. <laughs> 집으로 손해고요.
네.
<laughs> 이렇게 하고 되면 다 알잖아요. 근데 안 해놓고 두면 거의 몰라요. 자체로 그리고 이 교환이 득은 아니거든요. 그냥 뒀어야죠.
살짝 아쉬웠지만
그래도 이 수를 봤겠죠. 보고 둔 것 같아요.
지금 두어 가야죠?
근데 여기는 큰데요? 그렇죠. 여기는 알고 있었네요.
할 건 하고 두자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아, 잘못 봤습니다.
네.
나가는 게 수가 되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여기요. 방금 백이 나갔으면 끊어서 안 되죠. 다음 여기, 여기 귀에 끝내기, 그렇죠. 거기가 큰 끝내기죠.
이제 끝내기가,
끝내기 하실 때, 네, 변보다는 이 귀가 좀 더 크고요.
끝내기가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.
이대로 간다면 백의 승리가 유력한데요. 백은 이제 손 빼야죠. 선수국, 여기 찔러도 의미가 없어요. 나오기 때문에. 젖혀있는 두 집짜리 끝내기 하면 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지금 보니까 정말 백의 그 중앙집이 굉장히 크네요.
네, 한반도 모양을 닮기도 했네요.
일곱, 여덟, 아홉.
그렇네요.
아, 거기는 의미가 없죠.
공배를 둔 거와 같은 수네요.
네.
손을 빼었었어도 아무 수가 없었는데
손 빼는 게 제일 좋았죠. 다음 흑은 여기 젖혀있는 끝내기가 두 집짜리 끝내기입니다. 거기도 똑같고요. 선수 한 집이니까요. 다음에 여기 두면 됩니다.
다음 백은 여기 빠지는 게 한 집짜리 끝내기네요. 반대로 두면은 한 집이 주니까요. 내가 먼저 지키면 되겠죠.
네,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.
반패. 하나. 아, 거기는 반집짜리 패니까요. 아, 거기 젖혀있어야 되는데요.
이렇게 되면 결국에 네,
똑같네요. <laughs> 이 패를 흑이 졌다고 보면 똑같고요. 흑은 여기 빠진 걸로는 젖혀 있는 게 한 집짜리 끝내기였습니다. 이 수도 반집짜리 패보다는 한 집 더 크죠?
네, 정말 끝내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저는
끝내기는 저도 어렵습니다. <laughs> 모양상을 봤을 때는 흑집도 커 보이지만 백집이 여기 이외에 이곳도 있고요. 이곳, 이곳까지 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바둑은 백의 승리가 유력합니다.
이제 공배만 남은 상황입니다.
네, 종국이네요.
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.
하지만 성신 어린이도 잘 돕습니다. 처음일 거예요. 이런 경험이. 대국을 하는데 막 카메라도 보이고 <laughs> 쉽지 않겠죠.
이런 경험, 네,
하지만 아주 잘 도와왔습니다.
어렸을 적부터 이런 경험이 정말 나중에 크게 작용이 되지 않나요?
그럼요. 평생 간 추억이죠. 어우, 집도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요. 아, 정말 고사리손 손으로 참 잘 만드네요, 집을. 너무 귀엽죠?
네, 너무 귀여워요. 지금, 어, 사석 하나가 네, 십, 이십, 삼, 사십, 사십구 대 칠십육.
네, 차이는 좀 났습니다만.
스물일곱 집 차이인가요? 반면으로?
네.
서른세 집 반인 것 같습니다. 어, 돌을, 네, 서른세 집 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
네, 백이 서른세 집 반 승리를 거뒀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이은학 어린이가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